윤석열 정부와 조선일보가 손잡은 일본과 다른 일본. 한승동 에디터. 윤석열 대통령은 올해 팔 일오 광복절 경축사에서 이렇게 말했다. 일본은 이제 우리와 보편적 가치를 공유하고 공동의 이익을 추구하는 파트너입니다. 한일 양국은 안보와 경제의 협력 파트너로서 미래지향적으로 협력하고 교류해 나가면서 세계의 평화와 번영에 함께 기여할 수 있는 것입니다. 지난 삼일절 기념사에서도 이렇게 말했다. 일본은 과거 군국주의 침략자에서 우리와 보편적 가치를 공유하고 안보와 경제 그리고 글로벌 어젠다에서 협력하는 파트너가 되었습니다. 대통령이 얘기하는 일본은 어떤 일본일까? 아사히 신문에는 천성인어라는 타이틀의 장기 고정 연재 칼럼이 있다. 아마도 복수의 원숙한 문장가들이 돌아가며 익명으로 쓰는 듯한 짤막한 에세이가 매일 하나씩 실리는데 세상 돌아가는 것을 두루 꿰면서 때로 촌철살인에 번뜩이는 생각을 압축적이고 절제된 문장에 담아내 평가가 높다. 구월 육일에 실린 조선인 학살의 기록이라는 제목의 천성인어를 읽다가 문득 윤석열 대통령이 말한 우리와 보편적 가치를 공유하고 공동의 이익을 추구하는 파트너로서의 일본은 어떤 일본을 두고 한 말일까 하는 생각이 들었다. 길지 않은 글이어서 그 전문을 소개한다. 손때가 묻은 표현은 되도록 쓰지 않겠다고 마음먹었지만 오늘은 솔직히 이렇게 쓴다. 전날의 기사를 보고 눈을 의심하지 않을 수 없었다. 관동 대지진 때의 조선인 학살에 대해 정부가 조사해본 바로는 사실관계를 파악할 수 있는 기록을 찾을 수 없다는 마스노 히로카즈 관방장관의 발언이었다. 그럴 리가 없다. 예컨대 정부가 인터넷에 올려놓은 아시아 역사자료센터에서도 당시의 사법성 자료를 찾을 수 있다. 백 년 전에 오늘 육 일에는 사이타마 요리이에서 구학령 씨가 일본도와 죽창 등을 든 사람들에게 죽임을 당했다고 많은 피해 사례 가운데 하나로 나와 있다. 흥분한 민심은 순량하고 아무 잘못 없는 이에게도 해를 가했다. 실로 유감스런 일이다. 과오를 한탄하는 소리가 들려오는 듯한 생생한 기술이다. 물론 당시의 자료에도 잘못된 내용이나 확신은 있을 것이다. 그러나 연구자나 시민단체가 지금까지 모은 증언 등에 비춰보면 많은 조선인들이 학살당한 사실은 이제 흔들릴 수 없는 분명한 사실이다. 눈치채지 못한 무지를 부끄러워해야겠지만 정부는 최근 몇 년 이번과 같은 답변을 국회 등에서 거듭해 온 모양이다. 학살의 유무에 대해서는 언급하지 않은 채 기록이 없다는 얘기만 되풀이했다. 그렇게 해서 마치 역사적 사실이 애매하기라도 한 듯한 인상을 퍼뜨린다. 실로 위험하다. 도대체 정부는 무엇을 지키고 어디를 향해 가려 하는가? 아직 희박한 그러나 정체를 알 수 없는 공기가 떠돌고 있는 것 같아 견딜 수 없다.
으스스 추워진다. 이 글에 나오는 대지진 때 억울하게 희생당한 동포 구학령 씨 올해 추도 행사에는 조선일보와 대한민국 정부의 치졸한 메카시 수법 마녀사냥 표적이 된 윤미향 의원도 참석했다. 마스노 히로카즈 관방장관은 기시다 후미오 정권 대변인이자 실세다. 그는 이 글이 지적한 대로 백 년 전 관동 대지진 때 육천 명이 넘는다는 조선인들이 억울하게 학살당한 사실을 입증할 기록이 없다는 주장을 반복해왔다. 기록이 없으니 학살 사실을 공식 확인할 수도 없고 사죄와 배상도, 정부 차원의 추모 행사도 재발 방지 약속도 할 수 없다는 것이 기시다 정부가 내세우는 논리다. 글쓴이가 몇 가지 사례를 들어 지적했듯이 마스노 장관의 주장은 명백한 거짓말이다. 지역 연구자들이 찾아낸 구체적인 학살 기록들이 몇 차례 보도되기도 했지만 인터넷에도 떠있는 일본 정부 공식 문서만 잠시 살펴봐도 그때의 조선인 학살 사실들을 생생하게 전하는 기록들을 확인할 수 있다. 기록을 찾지 못한 것이 아니라 찾지 않은 것이고 찾고 싶지 않은 것이다. 그런 마스노가 대표하는 일본 정부는 도대체 무슨 가치를 지키려 하며 어디를 향해 가려 하는 것인가? 라고 천성인어 필자는 묻고 있다. 그러면서 그는 일본을 떠돌고 있는 정체를 알 수 없는 공기, 불길한 분위기에 으스스한 한기를 느낀다. 억울하게 학살당한 동포들의 백주기에 대해서는 한마디도 하지 않은 윤석열 정부와 조선일보가 얘기하는 일본은 학살 사실을 제대로 드러내고 바로잡으라는 천성인어의 일본이 아니라 그것을 감추고 왜곡하는 마스노와 기시다의 일본이다. 관동 대지진 학살뿐만 아니라 일본군 위안부 피해 할머니들, 강제동원 피해자들, 동학농민과 의병, 명성황후 민씨에 대한 반인도적 잔혹행위, 그리고 일제의 침략과 식민지배 역사 전체에 대해서도 마스노와 기시다의 일본은 사실 자체를 제대로 인정한 적조차 없다. 그런 마스노와 기시다의 일본이 과연 우리와 보편적 가치를 공유하고 공동의 이익을 추구하는 파트너가 될 수 있나? 그런 일본을 우리와 보편적 가치를 공유하고 안보와 경제 그리고 글로벌 어젠다에서 협력하는 파트너로 삼는 게 옳은가? 마스노와 기시다의 일본, 아베 신조의 일본은 우리에 대해서만 그렇게 하는 게 아니다. 메이지 이후에 일본 제국주의 침략 정책에 희생당한 류큐 왕국, 대만 등 옛 피식민 희생자들도 마찬가지다. 헤노코 매립 오키나와 패소라는 제목이 달린 구월 오일의 천성인어 전문도 소개해보겠다. 오키나와 현의 오타 마사히데 지사가 최고재판소 대법원에서 낭독한 의견서를 완성한 것은 개정하기 두 시간 전이었다. 사법에 대한 기대 때문이었을 것이다. 초안의 가피를 계속해 원고용지로 백칠십삼 행이나 됐다. 천구백구십육 년에 미군기지를 둘러싼 대리서명 소송 때의 일이다. 오키나와 역사를 메이지 정부에 의한 류큐 처분까지 거슬러 올라가 설파하면서 지역의 의지에 반해 중앙정부 정책이 우선적으로 강행되는 것이 그 뒤에도 일관되게 보인다고 말했다. 판결은 지사의 패소였다.
나는 사법의 정당한 판단을 너무 기대했는지도 모르겠다. 저서 오키나와의 결단에 남아있는 오타씨의 쓸쓸한 수레를 지금 뭐라 말할 수 없는 기분으로 거듭 읽고 있다. 나고시 헤노코의 매립을 둘러싼 소송에서 최고재판소는 현의 호소를 물리쳤다. 현이 취한 매립 불허 조치의 내용에 대해서도 오키나와 미군기지의 현재 상황에 대해서도 판결은 일절 언급하지 않았다. 결과는 예상된 것이라곤 하나 너무 냉담한 데에 놀랐다. 오키나와 기지 부담의 무게에 본토가 눈을 뜨는 계기가 된 소녀 성폭행 사건이 일어난 것은 천구백구십오 년의 어제인 구월 사일이었다. 아니 정말로 눈을 떴다고 할 수 있을까? 오키나와는 그때부터 기지는 전국이 함께 부담해야 한다고 호소해왔다. 하지만 사건 뒤 이십팔 년이 지났지만 미군 전용시설의 칠알이 오키나와에 집중된 구도는 바뀌지 않았다. 행정, 입법, 사법이라는 벽에 몇 겹이나 둘러싸여 아직까지도 소망이 실현될 조짐은 보이지 않았다. 다시 또 한 겹 벽이 더해졌다. 오키나와 사람들과 함께 벽 앞에 선다. 이 글에 나오는 류큐 처분이란 독립 류큐 왕국을 일본의 일개현으로 복속시킨 천팔백칠십이 년의 류큐번 설치에서 천팔백칠십구 년 오키나와 현 설치까지의 일련의 일본 제국 시책을 가리킨다. 근데 일본이 가장 먼저 식민지로 만든 땅이 류큐다. 일본 패전 뒤 미국 등 연합국은 류큐와 센카쿠열도 등을 중국에 복속시키기로 했으나 그들의 예상과는 달리 중국이 공산화하자 미국은 결국 모든 것을 일본에 몰아주고 전범국 일본을 최대의 동맹국으로 삼았다. 독도가 애꿎게 다케시마라는 낯선 이름으로 일본의 영토 분쟁 리스트에 올라간 것도 그 때문이다. 일본의 오키나와 지배 자체에 분노했던 오타 마사히데 지사는 주일 미군 기지들이 작은 오키나와에 집중돼 있는 현실을 바꾸려고 애썼으나 완강한 미군과 자민당의 완력 앞에 좌절당했다. 천구백구십오 년 미 해병대원들의 현지 여중생 집단 성폭행 사건 이후 지금까지 오키나와 현민들의 절대 다수는 오타 마사히데와 비슷한 생각을 갖고 헤노코로의 후텐마 기지 이전에 반대해왔다. 하지만 미군과 자민당 정부는 눈 한번 깜짝하지 않고 자신들의 계획을 일방적으로 밀어붙이고 있다. 일본 자민당 등 집권 세력 눈에 오키나와와 대만 그리고 조선은 별로 다르지 않게 비칠 것이다. 그들은 미국을 등에 업고 여전히 옛 식민지들을 자신들의 관할지로 여기고 있는 듯하다. 패전과 함께 군국 일본 잔재 세력인 그들은 청산됐어야 했다. 그랬다면 동아시아 역사가 달라졌을 것이다. 하지만 미국은 자신들의 냉전 정책을 위해 그들을 다시 전후 일본의 지배자로 만들었다. 마스노와 기시다와 아베는 그들의 직계 후예들이다. 윤석열 정부와 조선일보가 얘기하는 우리와 보편적 가치를 공유하고 공동의 이익을 추구하는 파트너, 우리와 보편적 가치를 공유하고 안보와 경제 그리고 글로벌 어젠다에서 협력하는 파트너는 천성인어의 일본이 아니라 마스노와 기시다와 아베의 일본이다. 우리가 손잡아야 할 일본은 그들의 일본이 아니다.